여러분들 콩나물 라면 드세요. 콩나물 라면에 또 이렇게 호박 같은 것도 또 이렇게 담아내기 또 썰어 놓고 오늘 좀 그랬습니다. 이 콩나물이거든요. 콩나물하고 라면하고 좀 이래 있습니다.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겠다. 아따. 오늘은 이렇게 콩나물 라면에다가 또 야채 이렇게 야채도 충분히 들어갔거든요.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먹어볼까 합니다. 콩나물 라면에 또 야채까지 몇 가지 들어갔노? <laughs> 한 서너 가지 들어갔거든요. 자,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.